어? 하츄핑이 쓰러져 버렸어. 아기 때로 돌아가서 사랑을 채워주면 된다고? 과연 할 수 있을까?
토이유비나.
삐뽀핑, 하츄핑이 갑자기 쓰러졌어, 나나. 괜찮을까, 나나? 하츄핑 죽는 거 아니지? 기운이 없어 보여, 꾸레. 별일 아니겠지, 솔직. 삐뽀핑, 어서 도와줘. 이거 하츄핑이 이런 적이 없었는데, 삐뽀. 어서 검사를 해보자고, 삐뽀. 간호핑, 준비해줘.
네, 알겠습니다, 간호.
어디 보자. 심장이 조금 느리게 뛰는 걸 삐뽀. 좋지 않은 것 같아, 삐뽀.
체온계도 준비됐습니다, 간호. 체온 재볼게요. 체온이 낮아요, 간호.
심장 박동도 느리고 체온까지 낮다니. 하츄핑한테 무슨 일이 있었어, 삐뽀? 글쎄, 갑자기 툭 하고 쓰러졌거든, 나나. 솔직핑이랑 나나핑이 싸우면서 갑자기 툭 하고 쓰러졌어. 그래. 나나핑이 잘못한 거라고, 솔직. 엑스레이 찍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삐뽀. 이제 엑스레이실로 가자고.
네, 알겠습니다, 간호.
역시 큰일 났어. 하츄핑의 상태는 몹시 위험한 상태야, 삐뽀. 내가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나나. 무슨 말이야. 일반 엑스레이랑 똑같은데, 꾸레? 이번에 촬영한 엑스레이는 바로 이렇게 텅텅 비어있지? 이건 예전에 하츄핑의 엑스레이 찍었을 때 모습이야. 건강했을 때 보면 이렇게 하트가 꽉 채워있다고, 삐뽀. 이걸 두 개를 비교해보면 하트가 부족한 게 느껴지지 않니? 하츄핑은 늘 하트가 차있는데 지금 상태는 하트가 없는 상태지. 이건 완전 큰일이야, 삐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츄핑은 못 일어나는 거야, 솔직? 일단 약과 주사를 처방을 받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삐뽀. 그리고 혹시 행운핑을 불러줄 수 있어? 행운핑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완전 위급한 상태야. 잠시 후. 무슨 일이야? 하츄핑에게 큰일이 났어? 무슨 큰 병이라도 걸린 거야? 행운핑, 결국 하츄핑이 쓰러져 버렸어. 하트가 텅텅 비었다고. 하긴 1기, 2기, 3기를 쉬지 않고 달려왔으니 이번 기회에 내가 주인공 되면 좋겠지만. 행운핑, 너의 힘이 필요해. 좀 도와줘. 아기 때로 돌아가서 사랑을 받아와야 돼. 그 방법밖에 없을까? 그 방법은 힘든 방법이잖아. 지금은 이 방법밖에 없어, 삐뽀. 가장 사랑이 가득 찬 아기 때로 돌아가면 다시 현재로 돌아올지도 몰라. 나나핑, 솔지핑, 꾸레핑, 너네들이 필요해. 아기 하츄핑으로 돌아가면 너네들이 사랑으로 채워주면 돼. 할 수 있겠어, 삐뽀? 하츄핑이 돌아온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나나.
하츄핑이 돌아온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그래.
도와줄게, 솔직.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했어, 분명. 그럼 사랑이 가득했던 아기 때로 돌아가 너네들이 사랑을 채워줘. 그때 사랑이 가득 차면 다시 현실의 하츄핑이 돌아올 거야. 간호핑, 주사 준비됐어? 네, 선생님. 주사 준비됐습니다. 아기 하츄핑, 너에게 행운을.
하츄, 츄.
어? 진짜 아기가 되었어, 나나. 아기 하츄핑도 귀엽다, 그래. 또 아기 키우기를 해야 하지만 하츄핑이 돌아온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솔직. 이제 너네들이 아기 하츄핑을 데려가서 사랑으로 돌봐줘. 단, 아기 하츄핑이 아프면 큰일 나니까 그것만 조심해주면 돼. 너희들 할 수 있지? 사랑의 하츄핑이 사랑이 부족해서 쓰러진 거니 사랑으로 채워주면 돼. 어려우면서도 쉬운 해결법이야. 알았어.
응, 알겠어.
알았어.
츄, 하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하츄핑, 하츄핑, 뭐하고 놀아줄까, 나나? 사랑이 가득하려면 재밌는 거 하고 놀아야겠지, 나나? 가위바위보 할까, 나나? 하츄핑 배고프지 않아? 내가 맛있는 거 준비해줄게, 그래.
쭈, 하츄, 쭈.
우유라도 준비해서 올까, 어떻게 하면 하츄핑이 빨리 돌아올까?
그래?
사랑으로 채우려면 뽀뽀를 해줘야 되나? 내가 한번 해볼까? 솔직히, 뽀뽀라니. 아기 하츄핑, 어떻게 하면 사랑을 채워줄 수 있을까, 나나?
헤헤, 츄, 응가, 응가.
허, 너무 큰 똥이야, 나나. 누가 똥 좀 치워봐, 나나. 난 이번에 못할 것 같아, 솔직. 난 다른 거 해볼게. 진짜 생각보다 너무 크다. 이거 누가 치울까, 그래? 너가 치워, 솔직히. 아까 싸운 것도 다 너 때문이잖아, 나나. 나나핑, 넌 항상 이럴 때 빠지려고 하더라. 왜 넌 안 하는 거야? 너야말로 빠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나? 어서 치워봐. 너 항상 똥 치울 때 도망가더라. 너네들 싸우지 마. 내가 치울게. 그래. 하츄핑한테 사랑을 가득 채워주기로 해놓고 이렇게 싸우면 어떡해. 이런 건 항상 나만 치우더라, 그래. 나도 응가 치우기 말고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
하츄, 사랑을 줄게, 하츄.
하츄핑이 나에게 사랑을 줬어, 그래. 따뜻해지는 마음이야. 기분이 너무 좋은걸? 내가 아기 하츄핑에게 더욱 사랑을 줄게, 그래. 진짜 그런데 똥 크긴 크다, 그래.
내가 놀아줄게, 나나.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하츄핑 어서 사랑을 채우라고, 나나. 솔직하게 하나도 안 웃기는데? 내가 특별한 솜사탕 하나 만들어줄게, 솔직. 뭐 하는 거야? 그 솜사탕 방구 솜사탕 아니야. 나 다 알고 있거든, 나나. 그걸 아기한테 주겠다고? 그걸 어떻게 알았어, 솔직? 하츄핑이 예전에 엄청 잘 먹어서 주려고 했던 것뿐이야, 솔직.
하츄, 하츄, 싸우지 마.
얘들아, 이렇게 싸우면 어떡해. 하츄핑이 울고 있잖아.
하츄핑, 맘마 먹을까, 그래?
하츄핑, 너가 좋아하는 케이크 내가 준비했어. 이거 먹어볼래, 솔직?
맛있겠다, 하츄.
이걸 아기한테 먹이면 어떡하냐고, 나나. 그러다가 배탈 나면 어떡할 거야? 그런 상식도 없냐고. 뭐? 아기 하츄핑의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려고 준비한 것뿐이야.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솔직. 그러다가 배탈 나면 더 큰일이라고. 솔직히 그 정도는 알아야지, 나나.
싸우지 마. 내 사랑을 줄게, 하츄. 하츄. 힘이 없도, 하츄.
아기 하츄핑이 쓰러졌어, 나나.
그래.
어떡해, 솔직. 왜 갑자기 쓰러진 거지, 솔직? 어서 병원에 가서 삐뽀핑한테 물어보자고, 그래. 하츄핑 죽지 마, 나나. 이게 무슨 일이야, 삐뽀? 아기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냐고, 삐뽀. 아기 하츄핑마저 아프게 하면 어떡해, 삐뽀? 이거 큰일인데, 삐뽀. 사랑의 하트가 하나도 없어. 이런 큰일 났네, 삐뽀. 이건 다 솔직핑 때문이야, 나나. 그래서 쓰러진 걸 거야. 하츄핑이 안 일어나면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너가 소리만 안 질렀어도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거야, 솔직. 다 나나핑 때문이라고, 솔직. 여기서까지 싸우지 말자, 그래. 그때도 너희가 싸우다가 이런 일이 생겼는데 지금도 싸우다가 이런 일이 생겼고 혹시 하츄핑이 사랑을 나눠줘서 이렇게 텅텅 비어버린 거 아닐까, 그래? 그래핑 말이 맞아, 삐뽀. 하츄핑은 너희들에게 사랑을 다 나눠주다가 자기의 사랑마저 없어진 거야, 삐뽀. 그런데 텅텅 비어버린 하츄핑의 마음을 어떻게 채워줘야 할까, 삐뽀. 우리에게 사랑을 다 주다가 이렇게 된 거구나. 미안해. 미안해, 솔직. 일어나줘. <laughs> 사랑해, 하츄핑. 일어나. 그래. 내가 잘못했어, 나나. 앞으로도 잘할게, 솔직. 눈물이 뚝뚝. 사랑의 눈물이 뚝뚝. 어라? 눈물이 사랑의 밴드가 되었어. 내가 잘못했어, 나나. 앞으로도 잘할게, 솔직.
아, 너무 잘 잤다, 하츄. 개운해. 뭔가 가득 찬 느낌이야. 애들아, 왜 울고 있어? 너네 화해는 한 거야, 하츄? 이 밴드는 사랑의 밴드네? 너네가 날 고쳐준 거구나. 고마워, 하츄. 너네들 나에게 사랑을 준다고 힘들었지? 내가 너희들에게 또 사랑을 나눠줄게. 이번에는 내가 사랑을 채워줄게, 하츄. 사랑해, 츄. 고마워, 츄. 친구들아, 사랑하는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사랑한다고 말로 표현해봐. 그럼 더 마음이 더욱더 커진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토이유비나 구독자 친구들, 하츄핑의 사랑해 츄. 다음에 또 만나자구 츄. 얘들아, 어서 같이 놀자. 다음 아기가 된 티니핑이 누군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아참, 나도 아기 때가 있었는데 혹시 안 본 사람 없겠지? 안 봤다면 지금 보러 가자구. 삐뽀. 그럼 토이유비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다음에 또 만나자고.